라덕연 열두 개 법인 명의로 부동산 등 차명 재산을 형성. 법원은 라 대표의 차량 예금 가상자산 등을 처분할 수 없도록 추징 보전. 최초 라 대표 명의로 된 부동산 중 범죄 수익으로 확인된 건 경주의 아파트뿐이라고 전해졌는데요. 검찰 수사 결과 라 대표가 법인 열두 곳의 대부분 재산을 차명으로 보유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. 이번에 검찰이 추징 보전한 각종 재산의 규모는 이천육백사십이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. 다가구 주택, 리조트 등 부동산이 많았고 고급차 코인 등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올 이월에 승마회사 명의로 전남 무안 해변가의 한 리조트를 사십사억 원에 사들였고 컨설팅 회사 명의로 이천십칠 년에 다가구 주택을 십억여 원에 구입했습니다. 해당 법인들이 임대차 계약을 한 스물세 곳에 대한 재산 처분도 막혔습니다. 주로 임대차 보증금이 재산인데 이 보증금을 해당 법인들은 돌려받지 못하게 되었습니다. 검찰은 고급 외제차 롤스로이스를 포함해 벤츠와 고급 국산차 사 대 등 총 육 대 차량도 압수 조치를 하였습니다. 차량들도 당연히 라 대표의 명의가 아닌 법인 명의 재산이었습니다. 라 대표의 개인 재산도 궁금하실 텐데요. 라 대표 본인 명의로 된 자산은 대부분 은행과 증권사 예금이었다고 전해집니다. 특히 자산 중 일부는 가상화폐에 투자했는데요. 여섯 개 거래소에서 코인 투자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고 검찰은 라 대표 명의의 여섯 개 거래소 코인들도 현금화할 수 없도록 조치했습니다. 검찰은 관련 수사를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라 대표의 차명 재산이나 해외로 빼돌린 재산이 더 있을 거라고 보고 자금 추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역시나 라 대표도 한방에 돈을 벌어서 부동산이나 코인에 짱 박아둬야 한다는 부자들의 제일 원칙을 아주 잘 실천하고 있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이 컴퓨터법 스타트업에 대해서 올바른 지식과 생각을 쌓아갈 수 있도록 돕고 싶은 컴변스였습니다.